지난 주말 내린 극한호우에 광주와 전남은 보름만에 다시 물에 잠겼습니다. 기후변화로 잦아진 극한호우에 10년 피해가 보름만에 벌어진 것인데요. 극한호우 피해를 최소화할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임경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밀려든 토사에 아수라장으로 변한 함평의 한 농가. 토사를 퍼내보지만 이미 망친 농사에 하늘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이 앞에도 물난리 나가지고 이제 겨우 뒤에 다 포크레인 불러가지고 다 정리해 놓은 상태인데 어제 또 이렇게 돼가지고.
호우에 전신주가 휩쓸려간 마을에서는 중장비를 동원한 복구 작업이 한창입니다. 8월 5일까지 올해 광주와 전남에 발송된 기상청의 호우 긴급재난 문자는 90회, 지난 한 해 40회보다 배 이상 많습니다. 호우 긴급재난 문자는 1시간에 누적 강수량이 50mm, 3시간 동안 90mm 이상 극한호우 시 발송되는데 그만큼 호우가 잦아진 겁니다. 기후변화로 1, 200년에 한 번 내릴 수준의 극한호우가 발생하면서 광주와 전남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2004년부터 10년간 광주에서 발생한 호우와 태풍 등 자연재해 전체 피해액은 632억 원입니다. 그런데 지난 2020년에는 한 해 호우 피해액이 394억 원에 달했고 올해는 지난달에만 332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의 경우 2014년부터 10년간 누적 자연재해 피해액 4,281억 원 중 77%인 3,284억 원이 집중호우로 발생했습니다. 올해는 지난달 집중호우로만 10년간 피해액의 3분의 1 수준인 1,027억 원이 잠정 집계됐습니다. 특히 호우 피해 복구액은 1조 4,789억 원으로 전국 광역지자체 중 가장 많았습니다. 이처럼 급격히 증가하는 호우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기후변화에 발맞춘 대응 체계를 고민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최근 극한호우의 강도가 증가함에 따라 제방이나 뚝, 이런 기존의 홍수방어 인프라로는 이런 홍수방어의 한계가 있습니다. 기후변화를 고려한 국가 지방하천, 소하천의 설계 기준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KBC 임경섭입니다.